밀양 밤하늘을 뒤흔든 이찬원의 무대. 오유진이 끝까지 남은 이유, 그의 목소리와 눈빛에 빠졌어요. 삼십 회 밀양시민의 날에서 벌어진 예기치 못한 순간, 그리고 그날의 훈훈한 반전. 시월 십칠일 밤, 경남 밀양시 석문동 야외공연장. 제삼십 회 밀양시민의 날 기념행사 현장은 마치 작은 축제의 장이었다. 그러나 진짜 축제가 시작된 것은 이찬원이 무대 위로 올라선 그 순간이었다. 그의 첫 노래가 울려 퍼지자 공기는 전혀 다른 온도로 바뀌었다. 달빛 아래 반짝이는 무대 조명, 그리고 팬들의 함성 속에서 그는 진심이 묻어나는 목소리로 관객들의 심장을 단숨에 붙잡았다. 찬또배기, 이찬원 사랑해요. 외침은 파도처럼 밀려왔고 그는 특유의 미소로 손을 흔들며 화답했다. 노래 한 곡 한 곡마다 눈빛이 달라졌다. 때로는 소년처럼 순수하게, 때로는 성숙한 남자의 여운으로 그 감정선은 완벽하게 조율된 예술이었다. 이날 행사에는 트로트계의 신성 오유진도 함께 출연했다. 그녀는 자신의 무대를 마친 후 스태프들의 안내에 따라 차량으로 향하던 중 이찬원이 등장하자 발걸음을 멈췄다. 주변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오유진 씨가 차에 타려다 갑자기 잠깐만요 하더니 다시 무대 쪽으로 돌아갔어요. 표정이 완전히 사로잡힌 듯했죠. 그 뒤로 공연이 끝날 때까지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찬원의 무대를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봤다. 관객석 한켠, 파란빛 응원봉을 든 채 조용히 미소 짓는 그녀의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자 현장은 잠시 술렁였다. 공연이 끝난 후 오유진은 인터뷰에서 솔직하게 고백했다. 이찬원 선배님의 목소리는 정말 사람을 빠져들게 해요. 노래에 진심이 있고 그 눈빛에 무언가 따뜻한 힘이 느껴졌어요. 너무 멋있어서 사인도 직접 받았어요. 오빠 찬원이라고 부르고 싶을 정도예요. 행사를 마친 뒤 두 사람은 백스테이지에서 짧게 마주쳤다. 이찬원은 놀라면서도 특유의 겸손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아, 유진 씨가 끝까지 봐주셨다고요? 정말 감사해요. 오늘 같은 날 함께 노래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그의 반응은 담담했지만 눈빛 속엔 놀라움과 따뜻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다. 현장 스태프에 따르면 두 사람은 잠시 대화를 나눈 뒤 함께 사진을 찍고 웃으며 인사를 나눴다고 한다. 이 장면은 팬들 사이에서 즉시 화제가 됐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오유진이 찬원 오빠 팬 됐대, 이찬원, 여심을 녹이는 무대 장인 이라는 글들이 쏟아졌고 찬유모먼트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기도 했다. 오유진의 즉흥적 머무름은 단순한 팬심 이상의 현상이다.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 정서적 안정감을 전달하는 드문 가수다.
그의 노래에는 위로의 리듬과 믿음의 감정선이 공존한다. 화려한 제스처 대신 담백한 눈빛으로 감정의 끝에서 사람의 마음을 열어젖힌다. 오유진처럼 같은 가수조차 그 에너지에 이끌려 무대를 떠나지 못했다면 그건 이찬원이 단순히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진심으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존재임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이찬원은 화려하지 않다. 그러나 그가 노래를 부르는 순간 공기 중에는 따뜻한 인간의 냄새가 흐른다. 그것이 그를 사랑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다. 그의 팬들은 이렇게 말한다. 찬원이는 그냥 노래하는 게 아니라 듣는 사람의 마음을 대신 울어주는 사람이에요. 이번 밀양시민의 날 공연 역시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의 무대는 관객에게 박수를, 그리고 동료 가수에게는 존경과 설렘을 동시에 안겼다. 그날 밤 수많은 조명보다 더 빛났던 것은 이찬원의 미소와 그를 바라보는 오유진의 눈빛이었다. 노래는 끝났지만 그 감정의 잔향은 아직도 밀양의 밤 공기를 떠돈다. 그리고 그 여운은 아마도 진심이 있는 사람은 결국 진심을 끌어당긴다 는 단 하나의 진리를 다시금 증명했을 것이다.